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에 따른 고용시장 타격이 계속되면서 취업자 수가 국제통화기금 경제위기 이후 최장기간 연속으로 감소했습니다. 지난 시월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 완화 조치가 시차를 두고 영향을 미치면서 십일월 취업자 감소폭은 전월보다 축소됐습니다. 그러나 십이월 이후에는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거리두기 상향 여파가 본격적으로 반영돼 지표가 악화할 것으로 우려됩니다. 통계청이 십육 일 발표한 십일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취업자는 이천칠백이십사만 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이십칠만 삼천 명 감소했습니다. 취업자는 삼월부터 시월에 이어 구 개월 연속 감소했습니다. 아이엠에프 위기 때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까지 십육 개월 연속 감소한 이후 최장기간입니다. 정동명 통계청 사회통계국장은 시월 십이일 거리두기 일 단계 조정 영향으로 십일월에는 대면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취업자 감소폭이 다소 축소됐다며 숙박 음식점업과 도소매업 등은 감소폭이 줄었고 공공행정, 보건복지, 건설업 등은 증가폭이 확대됐다고 설명했습니다.